오늘은 욥기 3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변덕스럽다라는 말이 좋은 말은 아니지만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변덕스럽다라고 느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분명히 도움을 받거나 관계가 좋을 때는 좋은 말을 늘어놓고 또 극찬하곤 하지만 상황이 달라지면 금방 좋지 않았던 사람인 것처럼 평가하고 비난하면서 변덕을 부릴 때가 있는 거죠. 좀 안 좋은 것이 있어도 원래 좋은 게 더 많으면 이렇게 덮어져 있다가 어느 날 시간이 되면 그 좋지 않았던 게 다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좋았던 관계였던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돼 있나 라고 하는 어떤 이 변덕을 경험할 때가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욥이 지금 그 상황을 겪고 있는 겁니다. 욥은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어제 보았던 본문에 이 과거를 회상해 보았던 욥의 내용을 보면 욥은 하나님께 참 많은 복을 받았죠. 그리고 그의 가정과 생업에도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가 자신의 가정에 복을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어떤 지도자들에게 또 엘더들에게 존중을 받고 존경을 받는 인물이 욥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그는 본인이 받았던 복을 내가 이만큼이야 자기에게 쓰지 않고요, 다른 많은 어려운 자들에게 그 복이 흘러가도록 하며 살았어요. 어려운 자들, 가난한 자들, 홀로 된 자들, 외로운 자들 다 도우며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욥을 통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은혜를 입었습니까? 그러니까 욥이라고 하는 인물은 참 그 당시에 귀했던 인물이고 사회적으로도 존중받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래서 젊은이들도 또 노인들도 또 사회적 약자들도 다 존경하고 세워주었던 사람이 욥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1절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그러나 이제는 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자, 그러나 이제는 어떻다는 겁니까? 나보다 젊은 자들이 뭐예요? 나를 비웃는구나. 비웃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욥에 대해서 존중하고 존경하고 좋은 말을 하루가 멀다 하고 그렇게 했고 귀로 들었던 소문을 내가 눈으로 직접 보니 실제가 더 낫다라고 말할 정도로 존경받던 인물인데 이게 하루아침에 욥의 인생이 달라졌죠. 욥의 삶이 완전히 풍지박산이 나잖아요. 누구를 도울 여력이 이제는 욥에게는 없어요. 누구를 살필 여력이 욥에게는 이제 없어졌어요. 요즘으로 보자면 사업을 너무나 잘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계를 책임져주고 돌보아주고 그렇게 하다가 사업이 완전 망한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자녀가 10명이나 있었는데 10명의 자녀가 다 하루아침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욥의 인생이 지금 엉망이 된 거죠. 뿐만 아니라 욥이 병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 재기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 그리고 병에 들고 보니까 몰골도 너무나 추해졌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왜 이런 외적으로 풍기는 이미지들도 있지 않습니까? 막 이렇게 엄청 죄를 지어도 외적으로 풍기는 이미지가 괜찮으면 괜찮은 듯해 보이기도 하고, 사람이 참 괜찮아도 외적으로 좀 부족해 보이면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 욥이 지금 완전히 이 몰골도 그렇고 무너져 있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 사람들이 이 욥을 바라볼 때 과거에 자신을 도와주고 참 명예로웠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엉망이 된 욥을 보니까 이제 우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전에 그 영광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1절을 보니 어떻게 한다고요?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다는 거예요. 사실 1절 말씀이 욥이 좀 센 말을 해요. 욥이 자신을 비웃는 것에 대해서 어떤 마음의 불편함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를 비웃는 저 젊은이들의 부모가 우리 집에 양을 키우던, 양을 돌보던 그 개보다 못한데 지금은 나를 비웃고 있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욥이 마음이 얼마나 <laughs> 불편한지를 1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어느 정도 부족한 존재였는가를 과거로 생각하면 2절부터 8절까지를 보면 정말 세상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었는데 지금 그들이 나를 비웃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9절을 보세요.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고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10절에 보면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실 생각해 보면 욥이라고 하는 인물 때문에 그들이 얼마나 많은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았습니까? 욥이 무너졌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도움을 받을 만한 사람들이 도움을 받지 못할 상황으로 사실 가 있는 거 아닐까요? 욥이 계속 잘 지내고 있었다면 또 많은 이들을 유익하게 했겠죠. 그런데 그게 무너져서 사회적으로도 좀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돕는 손 하나가 사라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안타깝고, 이 지난 시간들을 생각해 보면 아, 빨리 재기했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사람 마음이 나에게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고 사람이 약해져 보이니까 이제는 그 사람을 조롱하고 비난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9절, 10절 읽어보면 지금 욥에 대해서 어떤 마음들을 가지는가. 여러분, 이것은 욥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분명히 내가 뭔가 도와줄 만하고 내가 뭔가 좀 힘이 있을 것 같고 그런 때는 분명히 사람이 이렇게 오며 가며 왕래하고 뭔가 세움을 또 이렇게 세워주기도 하고 이런 삶을 살다가 그럴 만한 여력이 안 되는 상황이 되어버릴 때 그러한 사람은 똑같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한 평가나 그 사람에 대한 모습이 너무나 변덕스러운 거죠. 욥을 바라보면 우리는 이 30장 1절에서 15절을 곰곰이 묵상하다 보면 어디로 묵상하게 되냐면 예수님께로 이 우리의 묵상이 연결되게 됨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얼마나 많이 환호하고 즐거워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셨죠. 그리고 정말 누구도 손을 대지 않고 부정하다는 자는 병든 자를 고칠 때 꼭 손으로 그들을 만져주셨어요. 누구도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을 때, 냄새나고 더럽고 추하다라고 할 때, 그때 주님은 그 사람에게 다가가 주셨어요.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 주셨어요. 배고픈 자들을 먹여주셨어요. 율법주의에 묶인 자들을 하나님 나라의 자유를 선포하며 자유케 해주셨어요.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며 환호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호산나를 외치며 환호하며 그들이 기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이 그들이 기뻐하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했는데 그들이 생각했던 것과 너무나 달라졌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고 발가벗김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뺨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욥이 당했다는 거의 욥이 당한 거랑 거의 흡사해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사람들의 마음이 다 돌아섰어요. 아, 별거 없네. 아, 뭐 우리가 따라와서 이렇게 환호했는데 뭐 그다지 그런 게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사람들이 어떻게 외칩니까? 예수님을 비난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조롱해요. 아니, 그들을 그렇게 먹이고 돌보고 입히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었지만 한순간에 다 돌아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된다라고 외쳤죠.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게 된 거예요. 그게 뭘 보여줍니까? 사람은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누구예요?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변덕스럽다 이걸 남들이 참 변덕스럽네가 아니라 1차적으로는 우리가 그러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다 말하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 이 정도는 살아가는 것입니다라고 외쳤던 나였는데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과 이 모든 것들이 내가 가는 길들을 자꾸 바꿔놔요. 그래서 흔히 뭐 변덕이 죽을 듯 하다 뭐 이런 말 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막 뭔가 맞을 것 같으면 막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보면 하고 있지 않아요. 예전에 나를 보면 분명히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죠 라고 말했는데 우리의 예배는 무너지고 우리의 신앙은 세상에서 사라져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렇게 갑니다라고 외쳤던 것들이 하나하나 다 없어져 있는 거죠. 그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군중들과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러한 십자가로 나아갔다면 우리들이 만약에 의롭게 살아간다, 우리가 열심을 다해 살아간다, 그럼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다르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욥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욥기 시작할 때 욥기 1장 1절을 생각해 보면 그는 동방의 의인이라 불렸고 그는 온전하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고 정직하다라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났다고 말했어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욥을 인정했어요. 하나님은 욥을 엄청나게 자랑스러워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모든 문제가 출발된 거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도 사람들이 싫으면 그냥 싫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조롱하고 침뱉고 비난하고 말하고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예수님도 욥도 이러하다면 1차적으로는 우리가 군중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아무리 마음을 쏟고 하나님 앞에서 잘 하려고 해도 여러분이 정말 잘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함께 잘 가던 사람이 어느 날 와, 이렇게 나한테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일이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날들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옛날 내 성격 같으면, 옛날의 나의 어떤 위치 같으면 참 이렇게 말도 못 꺼낼 사람들이 이제는 이렇게 우습게 여기고 침을 뱉고 조롱하고 함부로 말을 하구나. 그 사람들을 바라볼수록 우리는 괘씸해지고 속상해질 수가 있고 화가 날 수가 있죠. 자, 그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에서는 이러한 경우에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가르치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바라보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삶 가운데 여러 뜻하지 않는 어려움과 힘겨움이 밀려올 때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람은 변덕스럽습니다. 우리를 포함해서 사람은 늘 마음이 어제와 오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사건 하나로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행동은 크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기 때문에 또 남들이 우리에게 대하는 태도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상황을 경험할 때 우리가 어떠해야 되는가. 이러한 사람들을 계속 바라보고 곱씹으면 우리의 마음만 심란하고 우리의 마음만 무너지고 우리의 마음만 분노로 채워져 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그러한 상황을 경험할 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오늘 본문에 등장한 욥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자를 그렇게 도와도, 우리가 무엇이 옳은가를 외치며 그렇게 살아도 그냥 개인적으로 불편해지면 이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 일들이, 여러 사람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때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셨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주님을 바라보며 여러분의 삶을, 오늘 하루의 삶을, 또 살다가 보면 찾아오는 여러 이 변덕스러운 일들의 고통을 겪는 그 삶들을 여러분들이 주님을 바라봄을 통하여서 기꺼이 그 길을 갔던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이겨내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